2006년 SM5입니다. 블랙이고요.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휠 인치수 크죠? 휠 인치수 18인치고요. 블랙 칼라 검댕입니다. 근데 블랙 칼라는 인기가 그리 좋지 않습니다. 여기 패였네요. SM5는 주로 리비아로 수출이 되는데 리비아에서는 검정이 가장 감가가 되고요. 차가 오래 방치돼서 차량 상태가 외판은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큰 결함은 없지 않나 생각됩니다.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전동 시트 있고요.
5,500만 원에서 8,500만 원 사이의 전기차를 구입했다면 50%는 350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받게 됩니다.
키로수 20만 킬로.
지난해까지 전기차를 구입하면 최대 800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받았지만 올해부터는 지원 상한액이 최대 100% 됩니다.
중고차 수출과 국내 내수 비교를 할 때 2006년 연식 SM5는 무조건 수출입니다.
인천시는 올 한해 전기차 확충 목표를 전년 대비 71.
그리고 주행거리 20만 킬로가 넘으면 연도에 관계없이 수출로 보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 있네요. 내비게이션은 후방 카메라 기능과 디스플레이 기능 때문에 꼭 필요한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있고, 옵션이 괜찮습니다. 키를 한번 볼까요? 예, 스마트 키고, 그 다음에 썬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 시트는 블랙 가죽 시트, 인조 가죽 시트입니다. 엔진이 약간 문제가 있지만 큰 문제는 타는 데는 지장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트렁크 백판열 쪽 보겠습니다. 커팅 없습니다. 커팅 없고, 중고차는 뒤에 백판넬 쪽에 흔히 커팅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한번 볼까요? 예, 백판넬 커팅 없습니다. 예. 오늘 2006년 SM5 수출 포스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중고차 SM5는 저연식일 경우 주행거리 20만 킬로 이상일 경우에는 중고차 수출이 낫고요. SM5 국내 매매는 2010년 이상의 주행거리가 작은 15만 킬로 이하인 차량이 주로 국내 매매로 팔립니다. 폐차는 수출이 안 되거나 그 다음에 매매가 안 될 경우에 폐차를 선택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차주께서는 처음부터 폐차 생각하지 마시고요. 폐차 말고 수출이 있으니까 오래된 저연식 차량이나 키로수 많은 차는 수출로 꼭 문의해 주시면 그게 돈 버는 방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양진식 소장이었습니다.